안녕하세요, 민레고입니다. 오늘 해볼 것은 레고 마인크래프트 2021년 하반기 신제품 소개입니다. 21171 마구간입니다. 부품수는 241개이고 예상가격은 29,900원이고 6월 출시 예정입니다. 개인적으로 이 제품은 마구간도 괜찮고 말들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삼지창이 탐나네요. 21172 파괴된 포털입니다. 부품수는 316개이고 예상가격은 44,900원이고 6월 출시 예정입니다. 개인적으로 이 제품은 네더라이트 갑옷 빼고는 별로인 것 같습니다. 21173 스카이타워입니다. 부품수는 565개이고 예상가격은 69,900원이고 6월 출시 예정입니다. 이 제품은 팬텀이 탐나네요. 21174 모던 트리하우스입니다. 부품수는 909개이고 예상가격은 129,900원이고 6월 출시 예정입니다. 개인적으로 이 제품은 별론데 단 한 가지 마음에 드는 게 있습니다. 그건 바로 충전된 creeper입니다. 제가 알기로는 21137 산속동굴 제품에만 들어있어서 엄청 희귀하다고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개당 한 10만원씩 한다는데 이 제품이 나오면 가격이 낮아지겠네요. 21176 정글 어보미네이션입니다. 부품수는 489개이고 예상가격은 59,900원이고 6월 출시 예정입니다. 이 제품은 마인크래프트 던전스 제품입니다. 게임 속 모습과 비슷하게 잘 나왔네요. 개인적으로 이끼 긴 스켈레톤과 보라색 creeper가 탐나네요. 지금까지 레고 마인크래프트 2021년 하반기 신제품 소개를 해봤는데요. 제품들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